목포시 죽동에 있는 굉장히 핫한 중국집에 왔습니다. 메뉴는 중깐, 여긴 중깐이라고 부르던데요. 일종의 jajangmyeon인데 여기선 중깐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약간은 일반 짜장하고는 다르고 특이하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다른지 중깐하고 우동 하나, 제 우동을 사랑하니까 두 가지를 시켰습니다. 기본적으로 무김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배추김치가 있어요. 그리고 양파하고, 네, 드디어 중깐이 나왔는데요. 위에 계란 후라이 하나, 그다음에 완두콩. 특징이 있는데 면이 일반 jajangmyeon보다 굉장히 얇습니다. 소면은 아닌데요. 양념이 굉장히 가늘게 다졌습니다. 채소나 고기를요. 꼭 양념이 좀 진한 스파게티 소스 같은 느낌도 있고요. 아, 이건 뭐냐고요? 짬뽕인데 그냥 서비스로 준 짬뽕입니다. 보통 가면은 짬뽕 국물만 주잖아요. 건더기 조금 먹고. 여기는 면도 줍니다. 중깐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뭐 그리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일반 짜장면 맛인데요. 약간 유니짜장이라고 그러죠. 그거랑 비슷한데 알갱이들이 다 완전히 다져놔서 별로 씹을 게 없습니다. 면 외에는. 그리고 이 지역 특성만큼 목포잖아요. 간이 조금 아주 조금 셉니다. 서비스 짬뽕. 아니, 뭘 그렇게 많이 시켰는데 서비스를 짬뽕으로 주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중깐 하나, 우동 하나 딱 두 개밖에 안 시켰습니다. 근데 짬뽕이 서비스로 나왔어요. 짬뽕은 뭐 오징어, 새우 작은 거, 각종 채소들. 면은 틀려요. 중깐 면발이랑 짬뽕 면발이랑 확연히 틀리죠? 이건 일반 우리가 먹는 면발들, 여기는 이 중깐 면발. 짬뽕 맛은 그냥 아주 지극히 평범합니다. 많이 맵지도 않고 뭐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엄청나게 맛있는 느낌도 아니고 그냥 평범합니다. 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동이 나왔습니다. 우동도 뭐 오징어, 각종 채소류, 이건 뭐죠? 고기가 보이네요. 돼지고기 등심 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엄청나게 해산물이 많거나 그런 건 없어요. 새우도 없나요? 새우? 오징어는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징어 많이 들어있고, 우리가 말하는 흔히 그 우동집이나 짬뽕집 유명한 데 있죠? 그런 데처럼 막 재료가 풍성한 집은 아닙니다. 보니까. 참기름을 마지막에 한 방울 똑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개운함보다는 약간 뭐랄까요? 이 참기름 맛 때문에 맛을 평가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근데 맛은 괜찮아요. 맛있어요. 네, 이 면은 역시 짬뽕면하고 일치합니다. 일반적인 면입니다. 제 우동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 알고 계시죠? 근데 뭐 그냥 쏘쏘합니다. 아직까지는 왜 이 집이 이렇게 장안의 화제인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 안 나오지라고 투덜대는 상황이었는데 탕수육이 나왔어요. 되게 조금이라고요? 이거 시킨 거 아니에요? 서비스예요. 만두 2개, 탕수육 하나, 둘, 3개, 조그만 거 3개 반, 그 다음에 채소. 이 집의 특징이 jjambbong을 서비스로 주셨고 <clears throat> 탕수육도 지금 서비스로 나온 겁니다. 그냥 쏘쏘합니다. 그냥 jajangmyeon 2그릇 시키니까 서비스로 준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습니다. 만족합니다. 중간은 먹으면 먹을수록 느껴지는 게, 우리가 만들어 먹는 즉석 짜장면 중에서 제일 유명한 거 짜파 그거 말고 짜짜 있잖아요. 짜짜. 그거랑 느낌이나 맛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결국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중간하고 서비스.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찾는 것 같습니다. 이건 여기다가 양념 많이 남았잖아요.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는데. 일단 뭐 정리를 해보면요, 모든 음식이 지극히 1980년대에 멈춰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 맛이에요. 80년대 맛. 재료는 참 손질도 깨끗하고 싱싱합니다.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이나 요즘 거하고는 좀 다른 덜 자극적인 중국 음식을 드시고 싶은 분은 더군다나 서비스가 막 탕수육조차도 서비스로 나오니까요. 아무튼 결론은 이겁니다. 1980년대 중국집이다. 잘 먹고 갑니다. 바다 분수는 어디에 위치했냐면 목포 평화광장에 오시면 바로 앞에 바닷가 쪽에 저렇게 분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2023년도에는 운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쉽지만 볼 수가 없습니다. 예, 평화공원을 왼쪽을 바다를 끼고 살짝 걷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나와서 운동을 하고 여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굉장히 한가롭게 느껴집니다. 이번에 목포에 와서 느낀 거는, 이 목포는 다소 좀 안타까운 거는 건물들이 여기 뭐 이렇게 장사가 잘 안 돼서 그런지 비어있는 건물들이 엄청 많았고, 또 하나 특징인 거는 적어도 50년, 60년 이상 된 건물들이, 그런 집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서울에서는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오래된 집들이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집값이 굉장히 싸다는 거. 최신에 지은 이름 있는 아파트들은 서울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보통 3억 조금 초반 형성하고 있고, 나머지 개인 단독주택이나 이렇게 자그마한 집들은 2천만 원짜리 전세 아닙니다. 전세 아니고 월세 보증금 아니에요. 2천만 원에 살 수 있는 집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냥 조용히 도시를 떠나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적당히 돈을 모아서 정리를 하신 다음에 내려오셔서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점을 먹고 복귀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특별히 검색한 건 아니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뉴판을 보고 계시는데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일단은 비빔국수 하나, 잔치국수 하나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네, 왜냐고요? 두 개 먹어야 되니까. 본 음식 국수가 나오기 전에 잠깐 기본 반찬 어묵, 이게 뭐죠? 단무지 아시잖아요. 고춧가루 넣어서 식초 좀 넣고 간장 좀 넣고, 그 다음에 이거는 김치. 가격이 국수 한 그릇에 4,000원 밖에 안 합니다. 해장국도 5,500원 밖에 안 합니다. 그런데 이거 좀 보세요. 야, 이게 다 이렇게 이거 다 일일이 손 가는 거거든요. 굉장히 깔끔하고 정성이 엿보입니다. 어떤 맛일까요? 어묵맛. 이거는 상상하시는 그 맛. 김치는 잘 익은 것보다는 좀 더 익었어요. 괜찮네요. 라면이나 국수에 먹으면 딱 최적화되어 있는 맛입니다. 이쪽이 잔치국수, 이쪽이 비빔국수. 비빔국수에 특이하게 단무지가 들어가 있네요. 와, 이 4,000원짜리 국수 맞습니까? 이 보세요. 버섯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계란 지단에 당근, 그 다음에 호박, 김. 예, 다대기를 넣으니까 좀 이제 간이 좀 괜찮아졌습니다. 일단 그렇고요. 비빔국수 맛은 어떨까요? 간이 세지 않아요. 그리고 많이 달지 않고 맵기도 그냥 살짝, 참기름이 조금 아쉬워요. 그거 말고는 괜찮습니다. 간도 세지 않고 맛있습니다. 네, 딸기입니다. 뭐 딸기 모르는 사람 없겠죠. 서비스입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4,000원짜리 잔치국수집에 서비스로 딸기까지 줍니다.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먹고 그냥 지나치려고 그랬는데 그냥 지나칠 수는 없어서 한마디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목포 맛집으로 인정합니다. 음식이 엄청 맛있고 그렇다기보다는 일단 정성이 담겨 있어요. 가격도 되게 저렴한데 정성이 되게 많이 담겨져 있고 집에서 엄마가 만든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상업적이지 않고요. 전혀 조미료 맛도 나지 않습니다. 약간 심심하고 덜 짜고 덜 달고 하지만 엄마가 만들어준 것 같은 그런 맛이고 상당히 깔끔하고 재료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나게 싼 가격에 딸기도 후식을. 야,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 진정한 목포 맛집으로 인정합니다. 여기 위치는 어디 나면요, 목포 근대역사관 2관을 찾으셔도 되고 목포 상공회의소를 찾으셔도 됩니다. 걸어서 1, 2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 아점을 간단하게 먹고 이제 복귀하려고 합니다. 목포는 근 한 10년 만에 다시 재방문한 것 같은데요. 목포는 역시 작은 도시지만 되게 깔끔하고 깨끗하고 조용합니다. 평상시에는 주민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찾아보기에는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사람도 없고 한가하고 조용합니다. 음식 때문에 조금 실망한 것도 많았습니다. 그 가짜 블로그들이 맛집이라고 해갖고 역시 직접 가보지 않으면은 신용할 수가 없는 집들이 꽤 있었어요. 그리고 아쉽지만 제주도처럼, 그리고 아니면 저쪽 강원도 속초처럼 상권들이 형성이 돼 있긴 하지만은 서로 좀 바가지 요금, 이 정도 가격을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가격을 그렇게 비싸게 받는 그런 음식점들도 있고, 가격만 비싼 게 아니라 퀄리티도 떨어지는 그런 가게가 많아서 조금 속상한 점도 있었지만 그래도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더불어 또 괜찮고 좋은 집도 꽤 많았습니다. 목포는 서울에서 수도권에서는 좀 멀죠. 그래도 목포는 참 관광도시로서 한번 와보면 괜찮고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자, 목포에서 잘 놀고 잘 구경하고 갑니다. 이번 목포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